계속 할 거야. 똑같은 거. 그림만 다르지 똑같은 거야. 오, 얘가 올라가지. B라는 물체가 2kg. 그 다음에 실로 묶여서 이렇게 도르래에 걸려 있어요.
네.
그래서 얘가 또 A라는 물체가 3kg.
네.
근데 그때 중력 가속도 값은 10m/s 제곱. 그러니 이쪽으로 작용하는 중력은 얼마여야 돼?
10, 네.
30N이어야 되는 거지. 얘는 이쪽이 중력이니까 상관없고.
네.
자, 첫 번째 패턴이 뭐였지? 총 질량 구하기.
네. 총질량 5kg.
얼마? 5kg. 힘 얼마? 30N.
30N.
그러면 가속도가 얼마인 거야?
가속도가
6m/s 제곱인 거지.
네.
그러면 그 다음부터 각 물체에 넣어줄 거야. 얘 6m/s 제곱, 얘도 6m/s 제곱.
네.
그러면 그 다음에 해야 할 일은 뭐야? 각 물체의 알짜힘. 얘 알짜힘 얼마?
12,
12N. 얘 물체의 알짜힘 얼마?
10, 18
18N. 그 다음에 가야 되는 게 이 물체가 받은 힘이 얼마야? 힘이 30N이야.
30N. 네.
근데 이 물체를 실제 움직인 힘은 얼마야?
18N.
2야. 그러면 어떻게? 이쪽으로 아이고야. 이쪽으로 얼마의 힘이 있어야 이들의 관계식이 성립돼?
12.
2N. 그러면 여기에 걸리는 작용 반작용에 의해서 이쪽으로도 얼마의 힘이 있어야 돼?
네. 12N.
12N이 있어야 돼. 그 12N이 얘를 움직이게 한 힘이 된 거래.
음,
지금 생김새가 지금 보면 첫 번째 생김새, 두 번째 생김새, 생김새, 세 번째 생김새, 생김새가 다 다르지.
네.
근데 푸는 방식이 다 똑같은 거 보였어?
네.
그냥 하던 그 방식대로 계속 하고 있었더란 거야. 요거를 이쪽 다시 살려올게요. 한 번만 다시. 요것도 한번 끊었다 가자.